오케이. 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이크러쉬라는 게임 같아요. 어, 되게 게임 간단해요. 무슨 뭐 스테이지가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자전거를 타고 백 명이서 달리는 겁니다. 이분들이랑 이제 부딪히지 않고 일 등을 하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게임이 장점이 일단 무료예요. 무료고 플레이 타임이 길지도 않아서 좋고 되게 간단한 게임 같더라고요. 자, BIKRASH. BIKRASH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셋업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laughs> 이런 거 하는 거 보더라고요. 헬멧 같은 것도 아, 아 피부색이랑 이런 게 바뀌나 봐요. 저는 그러면 <laughs> 아, 피부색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비현실적인 피부색 아닙니까 이거? 야, 아바타 컨셉으로 갈게요. 옷은 나는 특이했으면 좋겠어. 난 특이했으면 좋겠어. 그냥 이 바이크 선수들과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으면 좋겠어요. 누구와도 누구에게 뒤처지지 않는 그런 패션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면 약간 인싸 패션이라고 볼 수 있죠. 요즘 홍대에 가면 다 이렇게 입는다던데. 플레이어 이름을 한글 안 되나? 뭐 사실만 적습니다, 저는.
짜란.
자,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안 튈 수가 없죠. 안 튈 수가 없죠. 이렇게 <laughs> 자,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조작키도 되게 간단해요. 방향키로 조작을 하고 발차기가 있더라고요. 발차기가 있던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뭐 그냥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발차! <laughs> 이 다리 뭐야 이거? 이게 원래 양쪽으로 차라고 있는 건 아닐 건데. 어어어어어어 어? 부딪히면 끝인가 봐요. 나 부딪히면 자전거 닫고 다시 일어날 줄 알았는데 부딪히면 끝이면 이거 너무 난이도 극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발을 한쪽으로만 차는 걸 이해를 했는데 이게 양쪽으로 차니까 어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란.
으아, 오, 짜, 오, 나오세요 나오세요. 괜찮은데? 나 잘하는데? 제가 또 자전거 잘 타거든요. 아, 잠깐만! 자전거 잘 타거든요. 이게 쓰러져 있는 사람이랑 부딪혀도 넘어지는 것 같아요. 그건 너무 난이도 극상인데? 이거 일 등은 되는 거야? 이거 안 부딪히는 게 내 생각에 최... 아! 잠깐만! 할 수 있어. 제가 이런 게임 되게 잘하죠? 제가 여러분들 항아리 게임을 요즘 유행을 안 해서 내가 항아리 게임 못하고 있지. 항아리 게임도 잘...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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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항아리 게임도 유행했으면 되게 잘했을 거야. 십칠 위 봐. 얘네들끼리 알아서 다 싸운다. 얘를 왜 혼자 벽에 들이박지 쟤는? 점프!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잠깐만! 내 생각에 이건 그게 문제야. 애 옷이 문제예요. 애가 너무 이렇게 약간 인싸 패션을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약간 유행에 뒤처져가지고, 아니면 약간 연분홍을 좋아하는 친구 수도 있죠. 피부톤도 약간 분홍분홍 이런 거 좋아하시는 친구분일 수도 있죠. 헬멧은 노란색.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괜찮겠죠? 이 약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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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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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아,
짜란.
<coughs> 자, 얘네 이름이 다 영어네. 이름, 이름의 문제일까요? 그럴싸하게 제임스 카터.
이렇게 하면 괜찮을 수도 있죠. 제임스 카터로 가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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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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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약간 시참, 이 멀티가 돼서 시참으로 했으면 진짜 나 큰일 났겠다. 이분들 나한테 무조건 다 들이받을 거 아니야. 우리 시청자는 항상 나의 고통을 즐기시는 분들이죠. 잠깐만요. 어? 어? 잘 가, 잘 가, 잘 가고 있어. 아! 남자는 속도를 줄이지 않습니다. 남자는 속도를 줄이지 않아요. 남자는 속도를 줄이지 않고 오히려 스킬로 피해갑니다. <clears throat> 다시. 아마 일 등 될 것 같은데? 이분들의 움직임 패턴이 있어요. 움직이는 패턴! 그, 존으로 가야 돼요. 존 같은 이름으로 가야 돼요. 존 스미스. 존 스미스로 갈게요. 나 영어 이름도 있었는데. 잠깐만. 존 스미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위즐리. 오른쪽으로 가다가 왼쪽 틈사, 이 친구 왼쪽으로 올 것 같아. 아, 오! 피하고. 자, 요 사람 따라서 발차기 한번! 얘 들어가지고 이제, 으, 점프 한번 발차기! 안 되네요. 뭔 짓을 하든 넘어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미리 넘어지게 냅두고. 그리고 이런 애들 약간 진짜 배기들만 남았을 때 이쪽 오른쪽 오거든.
짜란.
그러면 발차기 한번. 여기서 살짝 오른쪽으로 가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가다가 여기서 발차기 한번. 어, 안 넘어지네. 오케이, 여기서 쭉 가요. 쭉 가다가 이 친구 왼쪽으로 올랐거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왼쪽으로 갔다가 여기서 오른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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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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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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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쉽네. 괜찮네 이거. 이거 다시 하면 나 못할걸? 옆에, 옆에 있는 끝이야. 이거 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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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발차기 한번, 발차기 한번, 발차기 한번. 오! 왜 이렇게 잘하지? 일 등, 일 등이 한 번 하니까 두 번, 세 번 되는데. 일 등 두 번이나 했어. 내가 이 게임 일 등 언제 하나 싶었는데 갑자기 두 번이나 했어요.
짜란.
게임은 나쁘잖아요. 게임은 나쁘잖아. 예, 게임의 장점은 조작 간단하고 무료고 어, 용량도 별로 안 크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는데 어, 그리고 오기도 조금 있어요. 근데 단점은 잘못하면 사람이 미쳐요. 미쳐요 진짜. 사람 잘못해서 미쳐요 진짜. 내가 이거 하면서 느낀 건데, 여러분들이 게임을 얼마나 잘할지 모르겠지만 잘못하면은 약간 속 메스꺼워질 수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 그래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게임이죠. 어, 되게 괜찮은 게임이었어요. 자, 바이크러쉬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이크러쉬였어요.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바이크러쉬였습니다. 잠깐, 영상을 재밌게 잘 보셨나요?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